이학주의 KBO 리그 경력.
하하. 이학주야. 6년차의 나이도 어느덧 34세라니. 시간은 참 빠르게 가네.
맞아. 그런데 이 나이에도 아직 천재 유격수로 불리고 있으니까 놀랍다.
그런데 현실은 쉽지 않겠지? FA 계약의 주인공들과 경쟁하면서 재미있을 것 같아.
이학주야. 이번 시즌에는 더 멋진 활약 기대하고 있어.
이학주의 출신 지역과 현재 머무는 장소.
제주 출생이지만 부산에서 땀 흘리고 있다니. 이번에 부산이 내 집 같다고 하더라.
어떻게 부산이 집 같은 느낌이야? 혹시 부산의 맛집을 찾아다니는 건 아니지?
제주에서 왔다가 부산에서 땀 흘리니까 날씨 차이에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
이학주야. 부산에서의 새로운 시즌도 화이팅이다.
뜻하지 않은 부상과 부상 후의 결정.
와, 부상 당한 날 다음 날에 선발 출전한 이학주. 진짜 투지가 대단하다.
맞아. 부상당하고 누워있으면 이군행일 수도 있었는데. 그런 결단력에 박수를 보내야겠어.
이학주는 정말 할머니와의 이야기에서 감동적인 순간을 겪었나 봐. 눈물 참았겠지?
이학주야. 할머니의 걱정 속에도 계속해서 열심히 뛰어. 팬들이 자랑스러워.
시즌 타율과 앞으로의 목표.
이학주가 시즌 타율 3년 연속 이하를 유지하면서 앞으로는 더 안정적인 수비를 펼친다고 해.
백업으로 뛰면 시야도 좁아진다니? 앞으로는 멋진 수비뿐만 아니라 홈런도 7, 8개는 치겠다고.
마치 클러치 리 같은 스타성을 보여주는구나. 이제는 실책 없이 안전하게 뛰어야겠다고 하는 거네.
이학주야. 팬들은 너의 멋진 활약 기대하고 있어. 화이팅이다.
서건창의 이적 및 계약 내용.
와. 서건창이 기아로 간다고? 계약금 1억 2천만 원이라니 대박이다.
그렇다고 해. 내야수가 이렇게 비싼 가격에 옮겨간다니. 기아도 정말 열심히 영입한 모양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어디서 이런 소식을 들었어?
내야수 서건창이 명예회복을 위해 기아로 간다고 하더라. 계약금도 상당하게 높은 편이라고.
서건창의 경력과 명예 회복 다짐.
서건창은 광주에서 나왔구나. 그럼 기아에서 뛰면 명문 광주일고 출신이라니 멋지게 소개하겠다.
이렇게 고향으로 돌아오면 명예회복이라도 하려나? 기아에서 기대를 많이 하는 것 같아.
그래도 서건창이라면 명예회복이 어려울까? 이번 시즌 기대된다.
기아는 정말 서건창과 함께 명실상부한 팀이 될 것 같아. 이적 후에 기사가 더 나올 듯.
서건창의 성적 기록.
헐. 서건창의 통산 타율이 0.297이라니. 그런데 안타가 1365개나 되다니. 엄청나네.
이게 대표 교타자의 실력이라는 거지. 2014 시즌에는 200안타를 넘어 역대 최다 안타까지 기록했던 거 알지?
도루 229개도 했다고? 진짜 교타자의 완성형이라 할 만하네.
서건창의 업적을 보면 기아에서 엄청난 활약을 펼칠 것 같아.
기아의 영입 배경과 기대.
기아가 서건창을 품으며 성장에 큰 도움을 줄 것이라고 하더라. 후배들을 이끌어주면서 새로운 에너지가 될 듯.
김선빈과 함께 후배들을 잘 이끌어준다고? 서건창이 기아를 통해 부활하면 정말 좋겠다.
그래. 기아에서 활약하면 고향에서 새 출발한 서건창을 보면서 팬들도 기뻐할 거야.
이번에는 기아가 정말 강력한 팀이 될 것 같아. 서건창과 함께 활기찬 경기를 기대하자.
선수 소개 및 신인 드래프트.
안녕하세요, 여러분. 롯데 팬인 알렉스입니다. 김민석이 2023 시즌에 우리 팀에 합류했다고 하네요.
그래, 알았어. 김민석이 1라운드 3순위로 드래프트 뽑혔다고 들었어. 대단한 신인이래.
20살이면서 이미 1군에서 풀타임 활약이라니. 꽤 기대되는 모양이네.
휘문고 졸업하고 들어왔다는데. 학창 시절 어땠을까 궁금하다.
롯데의 2023 시즌과 실패 원인?
2023 시즌에서 롯데는 가을 야구에 못 올랐대. 좀 아쉽네.
그래도 김민석이가 위안이 된다면 그건 참 좋은 일이겠지?
새로운 감독이 나왔는데. 김태형 감독이 긴장감 심어준대.
긴장감 심어주면서 준비 잘해야 한다고 강조했다고 하네. 선수들은 잘 받아들였을까?
김민석의 시즌 후 회고 및 준비.
김민석이 시즌을 돌아보니 아쉬운 부분이 많았다고 하더라.
그래도 많이 노력한 모양이다. 개막 후에는 타율이 0.196이었는데 5월에는 0.286까지 올랐다니.
그렇지만 8월부터는 타격감이 떨어지고 9월에는 타율 0.200대에 머무르다니 기복이 있었나 봐.
김민석이 자기 마음가짐이 후회된다고 했던데. 안주를 해서 그랬단 얘기네. 김민석이도 인간이니까 실수도 하겠지.
김민석의 마음가짐과 성장 고백.
김민석이는 앞으로 좀 더 성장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나 봐. 두 번째 시즌이 어려워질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고 준비 중이라고 하더라.
감독님이 타격 폼 언급해줬다고 하던데. 김민석이는 수비적인 부분에서도 업그레이드를 원한다고 말했어.
김민석이가 다양한 선수들의 영상을 보면서 배운다고 했어. 메이저리그 선수, UFC 선수까지 다 보는 모양이네.
멘탈적인 부분도 고려하려는 모양이네. UFC 선수의 영상을 보면서 멘탈 강화하고 있다니 참 신기하다.
롯데의 2024 시즌 스프링 캠프.
2월에는 괌에서 스프링 캠프 시작한다고 하네. 새로운 시즌이 기대돼.
김민석이에게는 경쟁이 다가왔다. 이번에는 약점을 보완하면서 성장했구나라는 느낌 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
어차피 힘든 건 당연한 거니까. 마인드는 이겨낸다로 갑시다.
힘들면 알렉스가 응원해줄게. 롯데 화이팅!